광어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탈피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음, 오로시 칼의 각도는 이런 식으로 저는 잡아주거든요. 각도는 이쪽이 이쪽 엄지손가락 바닥을 향하는 면이 음, 도마면을 스칠 듯 스칠 듯 말 듯 하게 각도를 잡아주시면 거의 대충 맞거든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스칠 듯 말 듯. 그리고 칼의 손가락의 무게중심 무조건 안쪽으로, 뭐 중간이나 위쪽도 아니고 무조건 안쪽, 안쪽으로 해서 일직선으로 직각으로 해서 밀어주시면 돼요. 도마 상태가, 상태도 중요한데, 예, 깎인 면이 없이
알았어.
도마 상태도 엄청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잘 밀릴 수 있도록 관리를 잘 해주세요.
이거야? 어, 이거 나도 하나 먹었어.
네.
선장님하고. 그치? 어, 어, 그래.
그리고 야스리도 한 대여섯 번 쳐주시고, 도마는, 마른 도마는 껍질이 전혀 안 나가거든요. 그래서 도마, 도마도 약간 젖은 상태.
뚜껑을 바꿔야 되겠어.
안
어?
김치는 안 좋아해. 아니, 아니 다 안 먹어.
어, 이거 보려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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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좀 해야지. 먹고 할 때 쓰면 돼.
이거 먹어도 되는데 깻잎 상한 건 줄 알고 안 먹더라고.
여기다 담아. 이거 완전히 시커먼 것은 못 쓰고 이런 거 쓰면 돼.
까먹었어.
어, 맞아. 얘기해야 되겠다. 깻잎 좋은 상추?
상추, 상추 없어요 이제. 아니 상추란다 깻잎.
어, 깻잎은 조금씩, 깻잎 비싸다니까. 저 웬만하면 써야 돼. 엄청 비싸대.
웬만하면 쓰는데 웬만하면 안 하니까.
이거 안 좋은 거야. 이게 비싸다면서 이 인간들이 좋은 거 좀 주지. 응? 비싸다면서 좋은 걸 줘야지.